안녕하세요. 피부전문가 피부미용을 전공한마실장입니다. 자, 오늘 대프리카 완전 정말 많이 더웠어요. 차량 실내 온도가 47도, 8도까지 올라갔으니까요. 지금 혹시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웬만하면 저는 차 안에서 촬영할 때는 모든 걸 다 꺼놓고 좀 조용하게 촬영하는데요. 도저히 더워가지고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에어컨을 켜놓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마 이 바람 소리가 에어컨 바람이라는 <laughs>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어떤 원장님한테 쪽지 메일 이렇게 받았는데요. 자꾸 이렇게 팁을 좀 꺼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은행도 아니고 자꾸 맡겨놓으신 것처럼 자꾸 이렇게 꺼내달라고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냥 짧게나마 한번 마실장의 팁 오랜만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 오늘은 피부에 관련된 건 아니고요. 피부샵에서도 지금 피부만 하시는 게 아니라 왁싱, 반영구, 기타 여러 가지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 중에서 저도 지금 슈가 왁싱을 하고 있지만 왁싱에 관련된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물론 현재 헬스장이라든지 많이 위축된 건 맞아요. 하지만 이제 주변에 한번 잘 살펴보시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헬스장에는 이제 어떤 반이 개설이 많이 되냐 하면 이좀 눈치채신 원장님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하시고 계실 원장님도 계실 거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혹시나 모르시는 원장님한테 팁을 드리는 거니까 아시는 분은 그냥 꾸준하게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몰랐던 분은 마실장의 팁 영상 한번 딱 보시고 한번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웬만한 이제 헬스클럽에는 이제 바디 프로필 반이라는 게 거의 다 이렇게 있어요. 말하자면 내 몸을 젊을 때 최대한 만들어서 그걸 기점 삼아서 찍어 놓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남성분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 바디 프로필 작업을 상당히 많이 하고 계시죠. 저도 해보고 싶긴 한데 저는 운동에는 <laughs> 영 젬병이라 마음만 먹고 있죠. 아직까지 저도 헬스장을 왔다 갔다 다니고 있지만 거의 씻으러 다니는 그런 분위기라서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 하면 바디 프로필 반에 바디 프로필 찍기 위해서는 왁싱을 보통 많이 하시거든요. 그게 이제 포인트에 착안을 했는 거예요. 저는 보통 헬스클럽 안에는 트레이너들 있잖아요. 그 트레이너들이 보통 급여를 받지만 인센티브 형식으로 해가지고 회원들의 PT를 끊는 거에 대해서 일정 부분 인센티브를 받아요. 그래서 이제 PT를 많이 끊기 위해서 이제 뭐 회원들한테 잘해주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말 걸고 많이 그 작업을 많이 하죠. 이제 그걸 착안을 해서 트레이너, 그러니까는 내가 뭐 헬스장에 간다든지 안 그러면 뭐 헬스장에 여러 번 이렇게 얼굴을 비추는지 해서 그 트레이너한테 좀 친해져 가지고요. 안 그러면 그냥 가셔도 돼요. 그 트레이너한테 나 어디 어디에서 뷰업샵 왁싱을 하고 있는데 왁싱을 한번 해주고 싶다. 아니면 그냥 공개적으로 말씀하셔도 돼요. 트레이너한테 뭐 PT, BT를 끊을 때 이 왁싱이랑 같이 바디 프로필 찍을 때 묶어서 해줄 테니까 한번 나랑 협업하지 않겠느냐. 차라리 이렇게 그냥 권유할 수도 괜찮아요. 분명히 이제 먹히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안 그러면 뭐 좀 거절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미쳐봤자 뭐 본전이잖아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말만 한번 건네면 되는 건데. 그래서 그 PT를 하는 트레이너하고 조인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 트레이너를 초대를 해서 왁싱을 한번 해주는 거죠. 그 왁싱의 before after를 분명히 사진 다 찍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만족도가 어느 정도 이제 트레이너도 높아졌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게 되면 이제 회원들한테 홍보를 하겠죠. 자, 뭐 바디 프로필 사진 반 같은 경우 뭐 PT를 끊게 되게 되면 1회 한해서 이제 왁싱을 받을 수 있게끔, 아니면 왁싱을 50% 한다든지 뭐 30% 한다든지, 그거는 이제 트레이너하고 이제 이야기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은 내가 왁싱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고요. 또 왁싱을 받으러 왔다가 피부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 반영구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일단 고객이 우리 샵으로 왔다 하는 것만 해도 상당히 괜찮은 거죠. 거기다가 이제 부가적으로 몸 좋은 남녀들이 오는 거잖아요. 내 샵에 홍보할 때 확실히 좋은 계기가 되겠죠. 뭐 바디 사진을 찍어 놓는다든지 하게 되게 되면 저 샵에 가면 어느 정도 관리가 되겠네라는 게 은연중에 발휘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왁싱 하시는 원장님들 지금 빨리 이 영상을 보셨다면 한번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이 먼저 하는 사람이 임장 아시죠? 내가 알고 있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는 틀리니까요. 한번 행동을 한번 옮겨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있는 헬스장 찾아가지고요. 트레이너들하고 커피 한 잔 이렇게 건네면서요. 홍보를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곳도 있고요. 그래서 잘 안 꺼내놓는 이 마실장의 팁 오늘 한번 꺼내봤습니다. 이 더운 여름 또 위에 또 위쪽 지방은 지금 또 4단계가 발령 중이라서 많이 심란하실 건데 잠시 주춤한 이런 왁싱 또 프로그램도 한번 돌려서 좀 재밌게 샵을 운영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마실장이 좀 저녁 늦게나마 차 안에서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꾸 이렇게 조금 좋아요 눌러주시고 퍼뜨려 주셔야지 자꾸 채널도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커지니까요. 또 그 맛에 또 제가 영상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꼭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계시는 원장님 계시면 좀 소개해서 좀 널리 널리 좀 알려주십시오. 이상 피부 전문가 피부 미용을 전공한 마실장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Makes you wonder.